안녕하세요. 대구타악예술문화센터 권세홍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중급 레슨 8번인데요. 8번의 핵심은 양손, 오른손, 왼손이 4분음표, 8분음표, 16분음표를 연주하면서 오른발과 왼발 패턴의 어떤 그 조화, 그러니까 손과 발이 이게 이제 서로 이렇게 교차하거나 이제 박자를 짚는데 유익한 어떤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대 4, 1대 2, 1대 1 이렇게 이제 음표에 따라서 오른발, 왼발의 어떤 타이밍을 한번 체크해 보자 합니다. 이 리듬은 가장 기본적인 어떤 양사지를 원활하게 하는 어떤 기본적인 동작이기 때문에 누구나 한번 해보시면 좋고, 해보지 않는 사람은 생각보다 엇갈릴 수도 있습니다. 요걸 잘 보시고 악보대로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4분음표를 양손으로 네 박자를 연주하면서 오른발은 첫째, 셋째, 왼발은 둘째, 넷째를 연주할 거예요. 다시 말해 오른발은 큰 북, 왼발은 하이핫 심벌이 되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손부터 하면 1 and 2 and 3 and 4 and입니다. 양손. 그래서 이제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여기서 이제 왼발이 둘째 박자 추가하겠습니다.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아시겠죠? 요거를 계속 이제 연속으로 계속 해보셔야 돼요. 그래 몸이 균형을 잡으니까 가능하면 박자기 틀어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이 아까는 조금 전에는 오른손 시작했잖아요. 이번에는 왼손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발은 똑같고 양발은 똑같은데 시작이 왼손으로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close 된다는 거죠. 손과 발이 이렇게 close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을 네 박자를 계속 짚는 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and 하면서 양손 네 박자하고 왼발은 둘째, 넷째 박자. 이렇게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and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시작을 왼손 합니다. 아까는 오른손 시작이잖아요. 그죠? 왼손 시작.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 and. 그래서 오른손과 왼손이 서로 이렇게 교차되게 몸의 균형 잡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8분음표를 연주하면서 이렇게 손과 발을 이렇게 한번 맞춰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발은 4분음표라면 손은 8분음표니까 1대2가 되겠죠. 이번에는 오른발 첫째, 셋째, 역시 양손은 8분음표. 1 and 2 and 3 and 4 and. 그죠? 이렇게 1 and 2 and 3 and 4 and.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이 먼저, 이제 왼손이 먼저 합니다. 왼손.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 1 and 2 and 3 and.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발 네 박자 하면서, 왼발을 둘째, 넷째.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아시겠죠? 역시 마찬가지 시작이 왼손. 조금 전에 오른손 했다는 거죠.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4 and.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양손발이 서로에게 이제 시작을 달리 해보는 거는 몸의 균형 잡기도 좋고, 드럼을 연주하다 보면 그 발 패턴과 손 패턴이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되는 어떤 가장 기본적인 어떤 자세입니다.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5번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16분음표를 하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은 계속 네 박자, 왼발은 약박자. 어떻게 하면 오른발과 왼발이 박자 반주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1, and, 이렇게 3, and, 이렇게 1, and 하면서 양손은 16비트인데 액센트를 넣어보는 거예요. 1, 2, and 2, 16분이니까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3, and 4, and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 이제 두 번째 액센트. 이제 1 타 and 타니까 1 타 and 타니까 1 타 and 3 타 and 4 타 and 왼손이 액센트. 1 타 and 2 타 and 3 타 and 4 타 and 아시겠죠? 그 다음에 7번은 이제 16분 4개 중에 세 번째 액센트 N이죠. N. 1 타 and 타 and 3 타 and 4 타 and One타, and a, two타, and a, three타, and a, four타, and a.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6분음표가 첫 박자 액센트, 둘째 박자 액센트, 셋째 박자 액센트, 넷째 박자 액센트. One타, and a, two타, and a, three타, and a, four타, one타, and a, two타, and a, three타, and a, four타, one타, and a, two타, and a, three타, and a, four타, and a. 아시겠죠? 예, 이런 것들 자꾸 해보면은 몸의 균형을 잡는데, 기본적으로 오른발은 메트로놈을 생각하고 박자를 생각하고, 물론 연습하실 때는 박자에 틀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게 속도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데요. 1번 같은 경우는 4분음표를 연주하면서 양발을 하거나 또 왼발하고 오른발하고 마주친 그 부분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응용하게 되면 crash cymbal 칠 때는 반드시 오른발하고 오른손하고 왼발. 그죠? 그렇겠죠? 그러니까 오른손하고 오른발하고 당연히 치고 왼발을 치죠. 그죠? 1, 1 and 2 and 3 and 이렇게 crash cymbal 칠 때 이렇게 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8분음표 마찬가지예요. 1 and 2 and 3 이렇게. 그죠? 이렇게 8분음표니까 이게 오른발은 박자지인다 생각하고 왼발은 이제 보조로 하면 되겠죠. 16분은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임. One타, and a, two타, and a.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1대1, 이 수업에서 핵심은 1대1, 그 다음에 1대2, 1대4가 자유롭게 된다는 거예요. 양손발이, 그죠? 그 다음 거기에서 16비트 같은 경우는 액센트를 넣어보면 훨씬 재밌잖아요. 그죠? 액센트. 지난번 했잖아요. 액센트를 넣으면서 발 치면은 훨씬 더 이렇게 균형 잡는 데 좋고, 이 리듬을 평소에 항상 꾸준하게 해서 몸의 균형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크로스에서 좌뇌 우뇌를 골고루 이렇게 발달시키는 어떤 그런 건강에도 아주 좋은 어떤 그런 영향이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오늘 뭐 간단한 어떤 얘기지만은 실제로는 그 기본에 많이 쓰는 어떤 동작이기 때문에 무시하지 마시고 끝까지 연습을 해서 속도에 구애받지 않고 빠르게 또는 느리게 골고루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